네, 우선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비서행정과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자면 학과 이름에서 느낄 수 있는 것처럼 비서와 일반 사무행정 두 가지 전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비서는 조직의 최고 경영자를 보좌하는 인물 또는 직책을 이야기합니다. 비서직의 업무를 원활하게 수행하기 위해서는요, 그런 노하우, 비즈니스 매너, 또 영어와 컴퓨터 등을 배우게 됩니다. 이와 관련해서 일반 사무행정직에도 진출하고자 하는 학생들에게도 오피스 프로페셔널을 체험할 수 있도록 충분한 역량을 갖출 수 있도록 인재를 키우기 위해서 교육하는 이곳이 바로 비서행정과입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궁금하시죠? 저희는 비서직과 일반 사무행정직으로 졸업한 다음에 어, 졸업 후 취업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일반 비서직과 사무행정직의 경우 여러분들 대기업 많이 좋아하시죠? 대기업도 물론 진출을 합니다. 그 외에 중견기업이나 중소기업도 많이 취업을 하게 되는데요. 비서직의 경우를 대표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요즘에 로펌 비서, 즉 법률 비서에도 관심이 많으시죠? 로펌 비서, 교육기관 비서, 대학 총장 비서, 그 외에 회계기관이나 세무 쪽으로도 어, 비서직으로 진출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 외에 여러분들 의료기관 비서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대형 병원의 병원장, 아니면 의국 비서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요즘에요, 방송국 비서직에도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방송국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요, 졸업 이후에도 방송국 비서로도 많이 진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취업에 굉장히 최적화가 되어 있다는 부분입니다. 이것은 우리 비서행정과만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best of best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바로 어느 곳에 취업하든지 훌륭한 인재로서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이미 우리는 취업을 위한 모든 교과목이 최적화되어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취업에 필요한 컴퓨터 기술, 영어, 커뮤니케이션 기술, 또 문서 작성 등등 어, 뭐 경영과 관련된 내용, 또 비서와 관련된 내용, 일반 사무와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들이 와서 얼마든지 배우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우선 여러분들 비서 자격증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비서 자격증 특강을 저희가 일 학기와 이 학기 이렇게 두 학기 동안 나눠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비서 자격증 시험을 굉장히 자주 볼 수 있도록 제도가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 필요한 특강 중에 비서 자격증 특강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으로는 컴퓨터와 관련된 특강에 대해서 컴퓨터 활용 능력, 모스 자격증이 있는데요. 모스 자격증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파워포인트, 엑셀, 엠에스 워드, 액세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또 중요한 특강이 하나가 있어요. 예, 바로 응급처치 특강입니다. 일명하여 심폐소생술이라고도 하는데요. 어, 응급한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어, 환자 구조를 위해서 우리가 조직에서도 이렇게 조직 생활을 하다 보면요, 응급 상황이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그러한 경우 아주 순발력 있게 대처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아주 유익한 특강이기도 합니다. 그 외에 토익이나 토플 관련한 영어 특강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어, 우리 학과 전공 동아리로는 홍보 동아리가 있습니다. 우리 비서행정과를 대내외적으로 홍보하면서 또 졸업한 선배들과의 그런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아주 돈독하게 그 친목을 다지고, 대외적으로는 다양한 홍보 기술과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과를 홍보하는 동아리가 있습니다. 교내에 보면 기독교 동아리, 찬양 동아리, 뭐 악기 연주 동아리, 그 외에 봉사 동아리가 있습니다. 그 외에 학교, 신문, 방송사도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있는 영역에서 다양하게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린 것 외에도 얼마, 어, 많은 동아리가 있습니다. 얼마든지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여러분들 즐거운 캠퍼스 생활을 적극적으로 누려보셨으면 합니다. 아, 저는 정말 여러분 많이 많이 환영합니다. 정말 우리 비서행정과 선택 너무 잘하셨고요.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저는 여러분들을 핵심 인재로 키울 수 있도록 여성 사무인력, 즉 오피스 프로로 키울 수 있도록 우리과 교수님들께서 최선을 다해서 교육을 해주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원석입니다. 이 원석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나아가서 핵심 역량을 발휘하고 훌륭한 비즈니스 매너 또한 인성을 갖춘 오피스 프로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바로 그렇게 찬란하게 빛나는 보석으로 여러분을 키워나갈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저희 학과 교수님들 따뜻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지도해 주실 거고요. 양육해 주실 거라고 어, 그렇게 믿어 주셨으면 합니다. 자, 우리 모두 함께 손잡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